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점프 구조가 나왔을 때 이러한 세팅 용어들에 홀리지 않고 끝까지 주제에 집중하여 문제를 쉽게 맞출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남아 계신 분들을 위해 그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이런 구조의 지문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그렇지 않은 수험생보다 훨씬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둘째, 지문의 첫 문단을 집중해서 읽으며 이 글, 즉 필자가 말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파악해야 합니다. 위 지문과 같은 경우 이 글이 말하고 싶은 것이 무엇일까라고 물었을 때 그냥 슈퍼문이라고 대답하는 것이 아니라 슈퍼문이 발생하는 까닭과 같이 구체적으로 파악해야 합니다. 셋째, 이후 세팅 용어들이 나오더라도 홀리지 않고 언제 주제와 관련된 문장이 나올지 항상 신경 쓰며 읽어나가야 합니다. 참고로 지문의 길이가 길어지면서 첫 문단의 주제 A를 제시하고 B에 대해 서술한 뒤 몇 단락 뒤에 다시 A로 넘어오는 지문들도 출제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B에 대한 내용을 서술 후 다시 주제와 관련된 문장인 A를 만났다면 주제로 돌아왔구나를 알아차리고 다른 문장들에 비해 최소 세 배는 집중해서 처음에 등장했던 A와 연결지어 읽어주어야 합니다. 슈퍼문이 발생하는 까닭에 대해 궁금하다더니 이러한 이유 때문에 슈퍼문이 발생하는 것이구나처럼 앞의 내용과 연결지어 읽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